아니야, 또 축구, 축구. 김날두, 김날두. 한때 내가 날라다녔다고요, 김날두. 자, 점프! 와우!
<laughs> 어떻습니까? 제 실력이.
어? 뭐야? 응?
무서운 소녀들이 온다. 완벽한 컨트롤. 화려한 드리블. 축구에 빠진 소녀들입니다.
저희는 광양중앙초 여자축구부입니다.
광주 전남 유일 초등학교 여자축구부가 있는 곳, 광양중앙초등학교입니다. 소년체전을 앞두고 연습에 매진 중인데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아시죠? 보급형 김날두, 보급형 김은민. 제가 세레모니는 국가대표죠. 아, 얘들아 왜 웃어?
오늘 제가 우리 여자축구부 한 판 좀 하러 왔는데 괜찮을까요?
되겠습니까? <laughs> 아, 저희 애들 공 잘 차는데. 준비됐어?
네!
육 학년 진경은이요.
육 학년 임효원이요. 오 학년 박세온이요. 오 학년 임시현이요. 사 학년 김다연이요. 사 학년 김시온.
평균 나이 십이 점 삼 세, 풋풋하고 귀여운 열두 명의 소녀 전사들입니다.
초등학생 제가 이기죠.
아,
제 발재간이 발재간.
아. 우리 민유라 안 보여줘.
중앙 미드필더 안민율 선수, 올해 첫 전국대회에서 우수 공격상과 우수 선수상을 동시에 수상한 에이스라는데 하, 잘하더라고요.
진짜 제가 옛날에 한때 잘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게.
아,
오랜만에 하니까. 어, 좀 살짝 좀 오늘 코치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 아이들하고 슈팅하는 연습 한번 해보시게요.
불꽃 슈팅을 허하라. 슛! 드리블 훈련으로 돌파 능력과 골 결정력을 키웁니다. 연습은 늘 실전처럼 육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열두 명의 선수가 휴일에도 연습에 매진 중이네요. 올해 축구를 시작한 사 학년 막내도 파이팅!
점점 보니까 슈팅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축구한 지 얼마 됐어요?
일 학년 때 언니 따라서 놀다가 이, 일 학년, 이 학년 그때부터 했어요.
축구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해요?
축구?
네.
볼 하나하나 잡는 것도 재밌고 수비 하나, 수비 한 명 지켰을 때 그것도 느낌이 너무 좋아요.
와, 우리 친구 지금 몇 학년이죠?
육 학년이요.
아, 육 학, 아, 역시 고학년일수록 공을 좀 이렇게 찰 수가 있던데 우리 친구 몇 년 됐어요?
저 어, 풋살 하다가 거의 사 학년 때 왔어요.
사 학년 때?
네, 아빠랑 같이 어렸을 때부터 같이 놀, 축구공으로 놀면서 축구가 재밌습니다.
아, 이 축구공을 이 골대에서 막는 거잖아요.
네. 네.
이 느낌이 좀 어때요?
부담감도 많은데 이제 슈퍼세이브를 하면 좀 기분이 좋아서 그것 때문에 하는 것 같아요.
주장까지 또 지금 하고 있는 거죠?
네.
우리 친구들 이렇게 관리도 하고 팀도 이끌어가야 되는데 부담 같은 건 좀 안 되나요?
네. 이제 막 주장되고 나서 부담감이 좀 심해지긴 했는데 애들이 말을 잘 듣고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와, 한우님, 지금 저희가 한 세 시간 정도 운동을 한 것 같거든요?
네. 네.
세 시간, 체감상 세 시간인데 맞죠? 아닌가?
아직, 아직 전반전 끝났습니다.
네, 저만 끝났나요?
<laughs> 네, 이제 시작인데.
보통 우리 친구들이 하루에 훈련을 몇 시간 정도 하는 거죠? 너무 지금 힘든데.
저희, 예, 저희 아이들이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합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훈련이 많지는 않은 것 같네요.
아, 그래도 저희 아이들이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항상 결승에 올라가고 합니다.
이천 년에 창단해 올해로 이십오 년째 우승의 역사를 쌓아왔죠. 올해 첫 전국대회에서도 준우승, 이천십구 년 소년체전 챔피언을 거머쥘 만큼 자타공인 리그 최고의 팀이죠.
우리 여자 축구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팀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훈이 감독은 그라운드, 딸들 잡으러 축구부 최고의 후원자 아빠들이 왔다. 평균 나이 사십팔 대 십이의 대결.
자, 아빠들의 자존심을 위해서 꼭 이기겠습니다.
소녀들 아주 자신만만해요.
아빠, 오늘 우리가 이기면 저녁에 술 먹지 마.
얼굴 너무 많이 팔리는 것 같은데.
아빠와 딸, 자존심을 건 세기의 대결 시작!
휘슬과 함께 시작됐습니다. 자, 칠 번에서 구 번 선수, 육 학년 선수죠.
센터백 진경은 선수 패스가 좋아요.
자, 뒤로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딸들 실력이 아빠들을 압도하더라고요.
자, 칠 번 선수 공 잡았습니다. 자, 칠 번 선수 드리블 개인기로 지금 앞까지 들어갔어요. 앞까지 들어갔어요. 자, 키퍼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골! 세레모니까지 완벽합니다. 완벽해.
잘했어.
야, 이제 진짜야, 진짜.
야, 우리 다 갔어, 이제. 조기축구로 갈고 닦은 아빠들의 투혼.
슈! 아이고, 동네 축구네요. 동네 축구.
심장이 바뀌었어요.
이제 끝내야죠.
자, 이번에는 자, 십 번 선수입니다. 십 번 선수. 자, 다시 한번 키퍼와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일 대 일. 자, 왼쪽 한 골 추가. 와, 세레모니까지 해줘요.
이 대 영으로 졌지만 그래도 참 즐거운 딸들과의 축구 경기였습니다.
아,
고생했어. 딸 어디 갔냐, 우리 딸. 잠깐만. 우리 딸 어디 갔냐? 딸.
와, 저리 하나 주는데. 있는 힘껏 공을 끝까지 막아주시더라고요.
정말 막고 싶었는데 와, 막기 너무 힘듭니다.
어.
힘들어.
맞네. 아까 약속하셨잖아요.
아, 오늘 저녁에 술자리를 위해서 진짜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했는데 결국은 오늘 금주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눈, 눈 좀 찍어줘. 눈. 우신 거예요, 이게 지금.
네, 울었어요.
왜, 왜 우셨어요?
울었어요. 저도 울었어요.
<laughs> 딸들이랑 또 축구하셨잖아요.
네.
느낌 좀 어떠셨어요?
대단하네요. 진짜 애들 뛰는 거 보니까 너무 진짜 기특하고요. 애들 진짜 너무 더 잘해줘야 될 것 같네요.
정말 마음이 한켠 좀 울컥한 게 눈물이 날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오늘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주 놀아주는 시간이 없었는데 오늘 이런 기회를 더불어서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동적입니다.
앞으로 꿈이 있다면?
꿈, 어, 노이어 같이 잘 막는 선수가 되고 싶어요.
여자 축구 국가대표.
항상 잘하는 모습을 보이는 축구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
광양중앙초등학교 여자축구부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광주였습니다.